안녕하세요. 내 삶을 풍요롭게 하는 3분 오행자입니다. 우리 학교 다닐 때 소풍 가서 보물찾기를 한 경험 있으시죠? 어떤 친구는 참 잘 찾는데 저처럼 잘 못 찾는 친구도 있어요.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만이 가진 보물이 있습니다. 달란트라고도 하고 재능이라고도 하죠. 보물은 참 소중합니다. 소중한 보물은 우리 잠재의식 속에 숨겨져 있고 그 숨겨져 있는 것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으며 찾는 사람의 몫이라고 하죠. 스스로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그 보물을 찾기 위해 어떤 노력을 했는가? 여러분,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죠. 고생 끝에 낙이 온다는 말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고통을 피하거나 즐거움을 찾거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합니다. 고통을 피하는 사람은 어려움보다는 쉬운 것만을 선택하려고 하겠죠. 그러나 즐거움을 위해 고통을 견뎌낼 수 있다면 고진감래라는 말에 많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정말 애쓰고 노력해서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는 보물을 찾았을 때 와우, 그 기쁨은 말로 표현할 수가 없겠죠. 그것은 우리의 남아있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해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거저와 공짜는 없다고 했습니다. 쉽게 얻을 수 있는 것은 우리가 보물이라고 할 수가 없죠. 어렵게 고통을 견디며 얻고 찾아낸 보물이기에 귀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우리의 내면에는 스스로 아직 발견하지 못한 보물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각자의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는 보물은 여러분이 자신들을 찾아오기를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보물을 찾아서 떠나는 여행을 해보면 어떨까요? 그런데 그 보물을 찾아 떠나는 여행은 온전히 홀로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스스로에게 묻고 또 물어가며 때로는 지치고 힘들어 포기하고 싶을 때도 또 용기를 내서 나만의 보물을 꼭 찾고 말겠다는 도전을 한다면 아마도 여러분의 삶은 의미를 발견하고 꿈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잠재의식 속에 숨어있는 보물을 찾아 묻고 또 물어가며 떠나는 여행은 괜찮습니다. 사랑입니다.